넘어가라고요?
근데 한번 닿아도 되니까 한번 나와봐. 넘어.
응.
됐어.
아니 아니 근데 이거 우리가 왼쪽으로 넘어와야 되는 거 아니야?
맞네? 맞네?
아니 <laughs> 넘어가 왼쪽으로 가.
이거 내, 나 밟고 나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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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아,
아, 오케이. 넘어가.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자.
아, 잠깐, 나 지금 게임이 너무 끊기거든? 잠깐만. 나 지금 핑이 이백이야.
오!
아, 아.
오!
왜 왼쪽으로
아!
가만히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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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왼쪽으로
가만히 있어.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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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왼쪽으로.
가만히 있어.
살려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숑 숑 숑 숑 숑.
왼쪽으로!
있어.
왼쪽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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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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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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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열쇠, 열쇠. 안 돼!
아!
제발!
에,
제발!
진짜 진짜 제발.
제발!
가만히 있어. 진정해. 가만히 있어.
아, 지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잠깐만 있어. 잠깐만
자.
열쇠 줘, 열쇠 줘, 열쇠 줘, 열쇠 줘, 열쇠 줘.
있어.
오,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열쇠 어떻게 줘? 어, 됐어 됐어 됐어.
놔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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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줘.
야, 피크, 야, 피크, 피크, 피크.
열쇠 줘 열쇠 줘 열쇠 줘.
가자.
들어가.
안 돼, 씨발!
아!
맨날 다른가 사람이?
스페이스.
아, 사람이 맨날 다른가 보다.
그럼 누군지 한번 보자.
눌러봐.
누가 누른 거야?
나다, 나다.
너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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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야.
나
타이밍 맞춰주고.
가자!
야!
아!
오!
<laughs>
씨발.
가자 가자 가자.
해, 이 번, 이 번, 이 번 해, 이 번 해.
어, 뭐야?
<laughs> 알아.
이 번 해.
알아.
아, 나 만두 집으려 그랬는데.
<laughs>
<laughs>
지금이니?
에?
아니야.
사람밖에 안 걸려.
나다 나다.
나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박정렬!
자, 이거 이제 이제 저 열쇠, 열쇠 잘 먹어, 열쇠. 열쇠 잘 먹어야 돼, 열쇠. 어, 올라가.
올라와.
오, 씨. 내려가. 삼 번 내려가. 삼 번, 삼 번, 삼 번 안 해?
어?
아, 누르지 말래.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누르고 싶은데?
<laughs> 아, 나 진짜 내 말. 민영이가, 민영이가.
이거 저 된 거 같은데? 이거 동치시라고 이거 큰일 났는데 이거 어떡하지? 아이고.
큰일 났는데?
기다려봐. 나 담배 한 대 피워야겠다. 아씨.
아,
담배를 피우면서 해야겠다. 안 되겠다. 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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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집중 높이기 위해 담배를 피고 하면은
흐차, 흐차.
아니, 아, 아니 안 빨았어. 아니 안 빨았어.
그런가 봐.
네, 죽는 거고.
아, 랜덤, 아, 랜덤이셔.
어.
아,
아, 야바이셔.
와, 나 운 되게 안 좋은 편인데.
야, 근데 야, 생각해봐. 지금 하나인데 여덟 개 남았어. 이거 걸리는 게 이거 미친놈이라니까 이거. 너 씨발 걸리기만 해도 내가 죽여버릴 거야 너.
그러니까
개새끼 저거.
아.
이거야.
어, 그거야, 그거야, 그거야.
<clears throat>
어,
어?
너 씨발 걸리기만 해도 내가 죽여버릴 거야 너. 이게 아니,
되는 거였어?
아니, 끝나도 밟히는 거였구나.
안 돼? 아, 이게 밟으면 안 되죠?
<laughs>
난 내 몸이 다 깜빡깜빡거리길래 뭔가 했지.
어!
어? 야, 넌, 넌, 넌 짱이다.
나 운 되게 안 좋은 편인데.